어우, 좋아. 꽤 부드러운 것 같아요. 찬스. 슛! 와우! 뭐야 얘. 자, 멀리 있는 Gervinho 한번 줘볼게요. 오! 뭐야 얘. 위치 선정이 기가 막히는데? 주고 들어가는 거. 와이드킥. 우와! 이게 무슨 일이죠? 체력이 거의 바닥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돌파 한번 해보고. 뭐야? 네, 주고 들어왔습니다. 오, 드래그백. 아, 패스가 좀 아쉽네요. 자, Gervinho 한번 치고 달려보겠습니다. 오, 농마르셀로가 쫓아오네요. 오, 안 뺏깁니다. 오, 한 번 더. 오, 괜찮네요. 자, 다시 한번 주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쭉 치고 들어가서, 오, 안 뺏겼어요. 슛! 아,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등딱이 좀 되는 것 같네요. 자, 다시 한번. 그렇죠, 마르세유. 아, 개인기를 치면서 속도가 오! 아, 줄어들어서 뺏겼네요. 자, 이번에는 수비 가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맨디 공을 뺏었네요. 자, 다시 역습에 가담하는 Gervinho. 자, 쭉 치고 들어와서, 아, 여기서 멈췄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뜁니다. 마르셀로는 이미 못 쫓아오죠. 자, 주고 다시 찔러야 되는데, 아, 늦었습니다. 자, 주고 들어가죠. 다시 한번 뜁니다. Gervinho. 자, 마르셀로 과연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뺏기네요. 자, Gervinho 마지막 한번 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빨피. 오, 들어갑니다. 그렇죠. 슛! 골이! Gervinho 선수를 끝까지 한번 써보니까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패스 성공률은 조금 낮아요. 드리블은 생각보다 괜찮고 뭐 수비 가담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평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